베타 테스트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업체에서 받은 A지방이고요. 한 박스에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고 가격은 천 원 전후로 나옵니다. A지방의 정의가 어떤 분들은 돈 등심에 있는 그 좋은 지방을 A지방이라 하고, 또 어떤 분은 그냥 쓸만한 깨끗한 빠닥빠닥한 이런 지방이 다 A지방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어떤 특정 부분의 지방이 A지방이 아니라 A급, B급 이런 식으로 나눌 때 그 A 좋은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업체에서 받은 거 보니까 여러 부위가 이렇게 조합돼 가지고 그 중에 좀 깨끗한 거를 이렇게 모아서 이걸 A지방이라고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거 보니까 그냥 이 제품을 보, 봤을 때는 그냥 상태 좋은 그런 기름, 돼지 기름인 것 같습니다. 모양이 제 각각인데요. 좀 넓은 것도 있고 좁은 것도 있고 그런데 얘를 좀 칼집을 넣어가지고 양념해서 구워 먹어 보겠습니다. 아, 왜, <laughs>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벌집 껍데기에서 뭐 어디에서 파냐, 어디에 구하냐, 어느 부분이냐 이렇게 많이 질문해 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검색을 해보고 알아보니까 이게 수급이 원활하지가 않더라고요. 이게 시장에 물건도 많이 없고 이렇게 해주는데도 별로 없고, 또 해주는 측에서는 또 수율이 안 나오니까 안 해주려고 그러고, 그래서 인맥이 닿거나 아니면 지인이 있거나 그런 분들은 수급이 용이한데 일반 식당에서 이걸 구하려면 좀 어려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대신 껍데기 밑에 그 한 팔 밀리미터, 구 밀리미터가 거의 지방인데, A지방인데 A지방만 따로 이렇게 양념해서 먹으면 어떨까 하고 실험 연구를 한번 해보려고 이거를 주문했습니다. 이걸 굳이 구입할 필요는 없었는데요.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자 한번 구입했습니다. 만약에 이게 실패하면 뭐 다 버려야 될지, 아니면 뭐 필요하신 분 있으면, 손님 중에 필요하신 분 있으면 서비스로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나마 모양이 좀 좋은 거를 골랐고요. 두껍고 통통하고 짧고 길고 이렇게 모양이 제 각각이에요. 예, 보시면 살점도 이렇게 조금 달려 있고요. 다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
두께가 거의 일 센티미터 전후 될 것 같은데요. 한 일 점 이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정도? 또 이쪽은 좀 얇고요. 그래서 칼집 넣기가 일반 살코기하고는 조금 달라요. 이게 너무 세게 넣으면 이 기름이 똑똑똑똑 다 떨어져 버립니다. 그래서 그냥 아, 칼집이 들어갔구나 하는 정도로 살짝만 넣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기계 칼집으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손으로 넣은 칼집이고요. 이거는 기계로 넣은 칼집입니다. 외관상 보기에 기계 칼집이 더 예뻐 보이는데요. 손으로 넣은 건 넣은 둥 만둥 하고요. 근데 그 칼집 깊이를 조절을 못해서 그런지 이렇게 다 찢어지고 끊어졌습니다. 약간 좀 약하게 놓은 둥 마는 둥 기계 칼집도 그렇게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뭐 비계 기름 덩어리라 그 참소스에다가 양파를 좀 슬라이스해서 같이 찍어 먹으려고 그럽니다. 예쁘게 잘 나왔죠? <laughs> 어, 칼집이. 나름대로 괜찮습니다. 거의 간장 맛이고 또 기름의 고소한 맛, 그리고 젤리 같은 느낌이에요. 다 지방이다 보니까 입에 넣었을 때 그냥 이렇게 푹 퍼져버려요. 이번에는 이 소스에 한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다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여러분들도 연구하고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.